자, 제빵기능사 옥수수 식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 식빵은 반죽 온도 이십칠 도를 맞춰야 되는 제품입니다. 자, 옥수수 가루가 들어가기 때문에 글루텐이 발전이 조금 약한 제품이고 상당히 많이 질고 끈적끈적한 제품이기 때문에 믹싱 시간을 최소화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밀가루 강력분이고요. 그 다음에 물, 그 다음에 분유, 분유는 색상하고 구조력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 재료고요. 그 다음에 shortening, shortening 있습니다. 그리고 옥수수 가루. 자, 옥분이라고 하는 옥수수, 노란색 옥수수 가루인데, 자, 옥수수 가루에는 단백질 함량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죽을 했을 때 조금 더 많이 질척질척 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팽창에 도움을 주는 이스트 있고요. 그 다음에 맛하고 잡냄새를 제거해주는 소금, 그 다음에 이스트 도와주는 계량제, 그 다음에 계란, 계란도 구조력하고 색상, 맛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량의 설탕이 나중에 발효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옥수수 가루 재료 계량이 다 되어 있고요. 총 열 가지 재료입니다. 그래서 재료 계량 십 분이고요. 십 분 안에 재료를 다 계량해서 테이블 안에 세팅해서 재료 계량까지 확인을 받아야지만 재료 계량 공정이 다 마무리, 마무리되는 거입니다. 자, 재료 계량이 다 끝나시면은, 어, 믹서볼 안에 원료를 순서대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밀가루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옥수수 가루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설탕, 계량제, 소금, 그 다음에 계란, 그 다음에 분유, 분유도 넣습니다. 자, 추운 겨울날이 아니면은 이스트는 그냥 넣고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대신 소금하고 설탕 부분하고 조금 떨어뜨려서 믹서볼에 넣어주신다는 점 주의해 주시고요. 마지막에 물, 반죽 온도를 맞추기 위해서 따뜻하게 데운 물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옥수수 식빵 반죽 온도는 이십칠 도 표준으로 작업해 주세요. 처음부터 고속으로 돌리면은 반죽의 끈적임이 심해져서 처음에는 저속으로 충분히 믹싱 후에 clean-up 단계인 반죽이 한 덩어리로 뭉쳐지는 단계에서 유지를 넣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은 백 퍼센트 최종 단계까지 믹싱하도록 하겠습니다.
믹싱 완료 후에는 반죽 상태를 확인해 주시고요. 스텐 볼에 옮겨서 일 차 발효실에 반죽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수수 식빵은 어, 일 차 발효가 다 돼도 조금 다른 식빵에 비해서 옥수수 가루 때문에 볼륨감이 조금 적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거 감안해서 작업하시면 되고요. 자, 요구사항에 맞춰서 백팔십 그램짜리로 네, 총 세 덩어리씩 열두 개가 나오게끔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자, 끈적끈적거리니까 반죽이 많이 어, 덧가루를 조금 충분히 사용하셔서 한 번에 작업하시는 게 제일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팔십 그램짜리로 자, 동일하게 반죽이 남으면은, 남으면은 어, 감독위원이 요구하는 곳이나 아니면은 지정된 장소로 남은 반죽을 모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반죽을 다 된 반죽을 옮기는 것보다 빨리 먼저 둥글리기까지 해서 중간 발효까지 과정을 먼저 가고 난 후에 남은 반죽을 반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반죽을 반납하는 시간에도 빵이 쉽게 마를 수 있으니까 그런 점만 조금 주의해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손에 많이 달라붙으니까 덧가루를 조금, 근데 덧가루를 또 너무 많이 쓰게 되면은 나중에 어, 반죽, 그러니까 굽고 나서 이제 줄무늬 모양이 생기거나 아니면 반죽이 조금 마르는 현상처럼 보일 수가 있으니까 그런 점 좀 주의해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개수를 확인하셔서 열두 개가 나오나 확인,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옥수수 식빵 같은 경우는 끈적, 끈적거림이 많기 때문에 둥글리기 할 때 최대한 살살 천천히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덧가루를 써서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가볍게 살살, 네, 다 안 돼도 크게 문제되진 않으니까 반죽을 최대한 매끄러운 부분이 위로 올라오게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천천히, 너무 세게 하면은 끈적거림 때문에 어, 손에 달라붙고 나중에 모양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습니다. 그런 점 주의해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 단면도 찢어진 반죽들은 어, 잘라지면서 이제 찢어진 반죽들은 안으로 들어가게끔 해주시고요. 매끄러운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끔 해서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덮어주시고요. 중간 발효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식혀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수수 식빵 중간 발효가 다 됐습니다. 이제 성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형 식빵하고 동일하게 세 개가 들어가는데 옥수수 식빵 같은 경우는 어, 일반 식빵처럼 많이 밀어주지 않고요. 그냥 가볍게만 밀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너무 많이 밀면은 찢어지는 경우가, 표면이 찢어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일반 식빵보다 조금 가볍게 이 정도로 밀어서 똑같이 밀었으면은 접어주시고요. 접고 그 다음에 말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아주실 때도 너무 단단하게 말면은 반죽이 찢어질 수 있으니까 그러지 않도록 주의해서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이렇게 세 개, 세 개가 한 팬에 들어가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아서 해주시고요. 이렇게 같은 모양으로. 자, 너무 세게 밀면, 처음부터 세게 밀면은 찢어질 수가 있어서, 자, 찢어지면은 나중에 성형을 아무리 이쁘게 하려고 해도 복원이 잘 안 됩니다. 그런 부분만 조금 주의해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하나 되게끔 해서 팬에 맞춰서 넣어주시고요. 넣어주신 다음에 꼭 손으로 이렇게 한번 눌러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옥수수 식빵은 이 차 발효 시에 이제 오븐 스프링으로 인해서 찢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이 차 발효 시에도 어, 다른 식빵보다는 발효점을 잘 맞춰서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세 개가 됐으면 세 개를 한 번에 넣으셔도 되고요. 꼭 해주시고 난 다음에 한 번씩 눌러주세요. 눌러주셔야지만 나중에 크기가 같게 올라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말기를 할 때, 어, 많은 힘이나 많은 횟수가 조금 다르면은 높이가 조금 다르게 올라오니까 본인 혼자서 세 개를 한 명이서 혼자를, 혼자서 다 작업을 하지만 세 개가 다 동일한 횟수로 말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팬에다가 먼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형까지, 팬니까지 다 끝났으면은 이 차 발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